자, 오월 이십삼일 목요일 패치 내용이고요. 화요일날 나왔습니다. 요즘에 좀 패치 내용 화요일날 정직하게 나오네. 자, 네 시간짜리 패치인데 네 시간이다 보니까 내용 많이 없어요. 예. 뭐 마땅히 뭐 구미 남길 만한 패치는 없는데, 자, 일단 먼저, 자, 첫 번째 데일리 해독기 팩. 아이템을 소지하고 있는 동안 탑도끼 한 개씩 지급됩니다. 일주일 동안 칠 일짜리 팩이고요. 예전에 그 하루 하나씩 해독기 주는 그거랑 비슷하네요. 삼십 일 동안, 십오 일인가 삼십 일 동안 줬던 거. 근데 탑도끼라, 예, 그렇게 믿음직스럽진 못합니다. 자, 요, 요 친구는 탑도끼 두 개씩 주고요. 넥슨 아이디당 일 회씩 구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일주일짜리 팩이면 이거 뭐가 메리트, 아, 공짜로 주는 건가? 캐시로 파는 건 아니겠죠? 공짜겠죠 아마? 자, 팀 데스매치 신규 맵, 비밀 창고란 맵 나왔고요. 건 데스매치도 되고 올스타도 되고 팀대 뭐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상점. 상점이 바뀐다는데, 어우야, 잠시만 여러분들, 엠이사구 베테랑, 옛날에 그, 그 엠이사구 베테랑 그 개머리판으로 날리는 그 총 맞나요 여러분들? 그 탁, 그 람보 팍 돌려서 때리는 거? 예전에 그 전후 이벤트인가, 그 예전 거의 한 칠, 팔 년 전에 산물, 칠 년 전, 육 년 전 정도의 산물인, 산물인 것 같은데, 예, 여기 이제 상점에서 파네요. 이거 기간 연장은 안 되겠죠? 아, 이거 캐시네? 칠 일짜리 삼천구백 원. 근데 칠 일짜리면은 탑도끼 하나에 얼마죠 여러분들? 천오백 원인가요? 탑도끼 하나에 천오백 원인데? 어, 이 정도면 칠 일짜리 치고는 나쁘지 않아요. 개수, 개수로 따지면 일단 이득이죠. 자, 그 다음에 일반 강화재료, 일반 강화재료 팔고 베테랑, 엠이사구 베테랑이랑 엠십육 베테랑 이렇게 파는데, 아마 이렇게 파는 거 봐선 기간 연장은 안 되지 않을까 싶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크로일, 크로일을 캐시 사천구백 캐시. 음, 시대, 아우, 스콜구 캐시로 파네. 일단 오케이. 근데 애들 다 경매로 샀을 텐데. 자, 그 다음에 브릭피스랑, 어, 뭐야? 아, 천 캐시. 어, 넥스나이, 어, 천 캐시, 칠 일에 천 캐시. 아이, 누가 사냐? 파츠도 안 박히는 거, 이거. 스턴 라이플도 오케이. 자, 그 다음에 판매 종류 상품 바이샬 이런 거 쭉 있고요. 자, 마일리지 상점. 기간제라서 사지 마세요. 예, 뭐 봐봤자 닉병권인데 닉병권도 캐시 사천 원인데 이거 만 오천 마일리지 비율이 안 맞죠? 자, 그 다음에 어, 마일리지 이거 다 기간제라 이거 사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뉴클래식방 스탠다드 옵션에서 뉴클래식으로 명칭이 변경되었습니다. 어, 이거 고칩니다 여러분들. 뉴클래식 여러분들 옵션 리스트 순서 변경, 무기 리스트 변경, 클래식 그리고 실총 기반 무기 이백칠십오 개. 실총 기반 무기? 잠시만요. 실총 기반 무기면은 당연히 이런 건 안 되겠고, 스타체이서도 안 되겠고, 그러면은 그러면 돼봐야 애답 레드 이런 건가? 어? 실총 기반 그 뭐 이런 거? 이런 거겠죠?
예, 초월무 이런 건 전혀 아닐 테고. 어, 뉴 클래식을 얻었다. 이거 좀 약간, 약간 좀 변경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게임 어느 정도 그 메타라고 해야 되나? 예, 좀 변경될 수 있, 있을 것 같은, 어, 분위기가 좀 있습니다. 예, 실총 기반이니까 뭐 스타체이서, 뭐 헌터킬러 이런 거 아예 안 되겠죠? 예, 그 다음에 어, 뉴 클래식 나왔으면 조금 이제, 어, 자, 다음 아이템 사용 개선. 아, 이거 활성화, 이거 그거, 그거네. 활성화고 이제 그, 예, 시-, 어, 어쨌거나. 자, 신규 복귀 카서 보상 브이아이피 프리패스 칠 일 십만 포인트. 정말 주는 거 없네요. 부도끼를 주냐? 야, 탑, 아, 부도끼를 주네. 탑도끼도 아니고 무도끼도 아니고 부도끼를 주네. 이거 너무 양아치인데. 브이아이피 프리패스는 칠 일하고 접으라고 이러고 주는 건가 이거는. 아휴, 뭐야 이거. 메론 디펜스 버그 이벤트 뭐야 이거. 아, 이거 버그 뭐야 이거. 자, 일주일 동안 기간제 주네요. 기간제. 플레이 시간 달성 시 메론 듀펜 십 일 주는데 뭔 십일 권 주고 버그야 무슨 씨. <laughs> 아, 뭐냐 이거. 자, 다음 피씨방 프리타임 듀펜 메론 건슬은 안 주고요. 오케이. 헌 십오, 이거 권총 아니야? 헌 십오? 맞나요? 개쓰레기총? 어쨌거나. 자, 전장보급 이벤트. 전장보급으로 탑 이벤트 해독기 주네요. 전장보급 왜 이래? 왜 오일 칠일밖에, 아, 어? 야, 이번 패치 일주일인 거 보니까 다음 주에 뭐 나온다. 이번 패치 일주일짜리네. 아, 왠지 이거 다 일주일 동안 하는 이유가 있었네. 아, 야, 이번 패치 업데이트인 이유가 있다. 다음 주에 패치 진또백이다. 이거 느낌 왔다. 아, 이걸 이제 눈치챘다. 이거 삼십 일 이걸 보고 눈치 깠어야 됐는데. 야, 다, 야, 이번 주는 업데이트 받침, 비읍시옷 받침에 업데이트고요. 다음 주가 진또백이네. 삼십 일이 진또백이네. 야, 맞아. 오월 삼십일, 유월. 그때 가디언도 유월 일일날 나오지 않았냐? 유월 삼십일인가? 어쨌거나. 아, 유월 일일은 벙보였구나, 작년에. 아, 재작년인가? 어쨌거나, 여러분들. 아, 재작년이구나, 벙보는. 어, 오월 삼십일 패치가 진또백이다. 야, 신규 초월 백 퍼센트 나온다, 이거. 아, 백 퍼센트는 아니고요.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예, 영 점 영영, 영 점 영일 퍼센트의 그, 예, 주착 가능성을 포함한. 자, 오케이. 야, 이번 패치 업데이트, 오케이. 이런 이유가 있었어. 자, 흑룡포 이십팔 레벨에서 이십 레벨. 이십 레벨 돼도 근데 딱히 뭐 흑룡포가, 예, 엄청난 메리트가 있나 싶은데. 자, 어, 이 차 비밀번호 순서대로가 아니라 그 랜덤 도출. 자, 좀비제트 보시 변이 안 까는 거 수정. 야, 그리고 이거 뭐야? 게이볼그 스팅어 타격 판정 범위 오류, 이게 뭐야?
타격 판정 범위 오류면은 뭐 개볼 점프가 사라진다, 그렇게 보긴 힘들어요 여러분들. 그렇게 보기 힘들어요. 뭔 말인지 아시죠? 타격 판정이야. 모르는 거예요 아직. 좀비 맞췄을 때 좀비 맞추는, 인간 맞추는 그 범위를 고치는 걸 수도 있어. 이거 지금 이거 보고 더블 점프가 사라진다, 이런 거로 단정 짓긴 힘들어요 이거는. 고속장전 변이가 점사무기에서 비정상적으로 작동됐다고 합니다. 자, 타운홀에서 뭐 비정상적으로 맵탈, 특수기능 사용 시 이동속도 개느렸어. 맞아. 야, 이거 개느렸다니까 이동속도. 나 이거 이동속도 느리다 했잖아. 오케이, 그 다음에 헌기, 헌기, 헌기랑 헌, 이거 헌고는 그냥 쓰레기로 냅두던, 냅둔, 냅두자는 소린가. 정령포 육 강 비모드 이펙트가 잘못 나오는 문제 수정. 정, 정령포 육 강 이펙트가 잘못 나왔다는데 어디, 어디 부분에서 잘못 나왔다는 건지 게임에서 한번 볼까요? 용이, 용이 노강용이 나갔다고? 아, 이거, 아, 이거 말하는 거야? 이 빨간색? 아, 이거 말하는 거야? 이거 빨간색? 야, 지금 물불 섞인 거 같아. 지금 약간 색깔이 아래는 파란색이고 위에는 빨간색이야. 야, 이것도 은근 간지인데? 파란색 빨간색 도는 거? 야, 이것도 은근 간지인데? 섞인 거 이거? 파랑 빨간 섞였네 이거. 야, 뭐 태극권이야 뭐야 이거. <laughs> 야씨. 좀비제트 모드에서 고속장전 변이가 점사무기에서 비정상적으로 동작하는 버그. 그러니까 점사로, 그러니까 점사라고 하면 이제, 그러니까 듀백원을 점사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듀백원은 한 발 쏘면 한 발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총이 그냥 세 발에서 끊기는 거지 한 발씩 쏘면 한 발씩 나가잖아요. 이건 점사라 보기 힘들고, 이제 엠일육이나 안구사 이런 것처럼 한 발 쐈을 때 파마스 점사 모드 한 발 쐈을 때 세 발, 두 발 이렇게 나가는 게 점사인데, 스팅어가 한 발 쏘면 세 발 나가죠. 이거 어떻게 보면 점사거든? 스팅어 고장 패치 딱 느낌 와. 스팅어 고장 고속이 공중에서 고속장전으로 무한으로 날아다니는 거, 어, 그거를 이제 막는 것 같아요. 스팅어 맞네. 이거 내가 보기엔 스팅어 저격이야 이거는. 야, 솔직히 좀비제트에서 파마스, 파마스 안구사 엠일육 저격에서 이런 패치를 내놓을 리가 없어. 맞네, 이거 스팅어네. 스팅어 보낼라고. 근데 사실 고장 스팅어 뭐 별로 쓰지도 않죠. 영상감이라 어차피 스팅어 고장 뭐 안 쓸 거기 때문에. 예, 솔직히 스팅어 고장 그냥 재미용으로 가끔 쓰는 거지 솔직히 탄환생성 떠도 비슷하게 돼요. 예, 비슷하게 됩니다. 탄환생, 탄환생성 떠도 여섯 발 떠가지고. 예, 이거 스팅어 저격 맞네. 예.
그러고 보니까 그러네. 이제 제 스팅어 영상 보고 와, 스팅어 갖고 싶다, 나도 좀비제트에서 무한대로 날아다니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셨던 분들은 통수 맞은 거지. 아, 이제 그렇게 생각하니까 또 이제 좀 타격이 있네요. 어, 제 영상 보고 이제 아니면 다른, 다른 사람들 플레이 보고 어? 야, 나 저거 사가지고 스팅어 나도 날아다녀야겠다 하신 분들은 이제 요거가 이제 아, 이거 좀 그러네 진짜 생각해보니까. 야, 스팅어 이렇게 통수를 때려버리네요. 아, 쌌다 이거야! 아, 야, 미치겠다 이거!